연두 에니멀 큐큐입니다.
그리고 보라인 큐큐입니다.
오늘은 제가 액괴 섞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 다섯 종류의 액괴를 섞어보겠습니다. 이 다섯 종류.
저희가 일단 지금 이 친구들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조금밖에 안 한 이유가 지금 저희가 만든 액괴들이 많은데 그 액괴들이 지금 굳어가지고 최대한 안 굳은 애들을 데리고 왔어요.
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부터 소개를 해주고 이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햇밥 반짝이 슬라임입니다.
첫 번째. 이게 느낌도 좋고 바풍이랑 그런 것도 조그만해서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되더라고요, 이게. 최대한 근데 바풍을 해드리려 그랬는데 여기 카메라에 잘 안 잡혀가지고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다음 슬라임은요, 이 친구요. 이 친구는 연두씨가 해줄 거예요.
이거는 바닷가의 돌멩이 슬라임 폼폼이입니다. 그리고 얘는 이거는 보라씨가 말해줄 겁니다.
이거는요, 제가 최대한 연두씨하고 같이 만든 액괴인데 이게 되게 느낌도 좋고 원래 처음에 바풍 진짜 안 될 줄 알았어요.
액괴.
저는 예상했을 때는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 진짜 잘 되고요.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이거 바풍이 카메라에 잘 안 잡혀가지고 못한다 그랬으니 주의사항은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다음 슬라임은요, 이거예요. 방금 소개했던 거랑 살짝 비슷하잖아요. 근데 이건 폼폼이 슬라임이 폼폼이가 들어간 액괴이고요. 그냥 이 친구는 그냥 폼폼이가 들어갔고요. 여기에 반짝이들이 들어갔어요. 별 반짝이.
엄마.
이게 근데 이상한 점이 그게 폼폼이들이 이게 또 많이 많이 넣으면은 이게 빼지기 때문에 <laughs> 주의사항이 그거예요, 저한테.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까지는 아니지만
푸른 우주 반짝이 슬라임입니다.
이거 진짜 바풍 진짜 잘 됩니다, 여러분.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만든 슬라임 중에서 가장 이뻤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거는 안 섞으려고 그랬는데 섞게 됐습니다. 이제 보라엔
연두 애니멀 큐큐였습니다.
섞어볼게요.
먼저 이걸 먼저 섞어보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섞어보겠습니다. 아니, 먼저 파란색끼리 섞어보겠습니다. 자, 투아. 아까워. 어떡해. 아이, 아까워. 이제 하얀색끼리 섞어보겠습니다. 투아! 얘는 햇밥이니까 여기에다가 섞어보겠습니다.
안 섞으려고 그랬는데.
어떤 색이 나올까?
저희가 안 섞으려고 그랬는데 결국 섞게 됐습니다.
조금 굳었네요.
살짝 굳은 애들은 그냥 가지고 왔어요, 저희가. 연두씨, 근데 이것만 섞으면 좀 그런가?
네? 그런가요?
이거 다 섞어보고 우리 이것도 합쳐볼까?
합쳐보겠습니다.
아, 아까워.
한번.
아깝습니다, 여러분.
이쁘다. 예쁘긴 예쁜데요. 이제 얘를 투하하면 못생겨질 거 아닙니까? 투하!
아, 뭔가
이상.
긴장이 됩니다, 여러분.
예뻐지면 좋겠죠?
그렇겠죠? 연두씨, 이거 안 예쁘시면 어떡해요?
네? 지금은 파란색만.
지금 파란색이 더 진한데? <laughs>
하얀색.
이 카메라에 잘 안 잡히네요, 반짝이들이.
반짝이를 더 뿌려볼까요?
연두씨, 잠깐만요.
네?
반짝이를 좀 많이 넣어보세요. 파란 색깔.
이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아, 흰 색깔 반짝이입니다.
우와.
제가 지금 여기 안에다가 반짝이를 넣고 지금 계속 섞어야 돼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여기 반짝이 제 손에 묻었습니다. 카메라에 잘 안 잡히는 게 진짜 이거 때문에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카메라에 너무 안 잡혀요. 연두씨, 이거 카메라에 안 잡히니까 이건 빼야 될 것 같아요. 2번 봐보세요. 제 손가락이 지금 잘 안 잡히죠? 이것 때문에 제가 지금 여러분 주의사항 부탁드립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카메라가 지금 잘 안 잡혀가지고. 오.
이렇게 섞였습니다.
근데 안 예쁠 줄 알았는데 꽤 예뻐요.
오호라.
그러면 지금까지
연두 애니멀 큐큐와
보라 큐큐였습니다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에 봅시다.
꾹, 꾹, 꾹 눌러주세요.
안녕!
안녕.